안녕하십니까, 메탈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메탈이 거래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지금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얼마에 또 매도를 해야 되나 또 고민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지금 메탈 같은 경우는요, 앞쪽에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래량이 터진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저는 지금 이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매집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앞쪽에서의 이 매집한 물량들을 바탕으로 지금 뒤에 2차에 대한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가격이 상승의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은 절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발생해야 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빠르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홀더분들. 1시간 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거예요. 거래량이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가격이 조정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거래량이 도대체 어디서 터지냐라는 건데, 항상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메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발생한 걸 바탕으로 대략적으로 제가 선을 연결하면 640원 정도가 메탈한테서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메탈을 우리가 싸게 잡는다라고 하면 벌써 미리 거래량이 터지면 뭐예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것도 분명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4시간 봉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그리고 차트를 넓게 펼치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에 메탈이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는 바로 과거에 발생했었던 거래량, 즉 요 매물대 라인까지만 상승한 게 보이실 겁니다. 왜 그랬어요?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줘버리니 불필요한 매물들이 쌓였죠. 요 매물들을 지금 한 번에 청소했다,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 눌림이 끝나는 가격은요, 대략적으로 찝어드릴게요. 600원 정도 구간까지는 메탈이 조금 열려있다. 그래서 물량을 싸게 잡으려고 하셨던 분들은 한번 600원의 가격대를 저는 좀 지켜주는 흐름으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메탈은 제가 보기에 1시간 봉으로 가서 흐름을 잠깐 예상하면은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그림이 나오다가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는 그림을 좀 상상하고 있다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메탈 홀더분들께서도 제가 설명드린 대로 같이 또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요, 미리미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서 말씀을 주세요. 010-2682-0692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메탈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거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은 당연히 눌림이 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할 거고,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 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메탈을 끝내고 나면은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또 하나 공략을 할 건데, 이번에 스토리라는 코인을 한번 공략을 했었어요. 2,995원일 때입니다. 자, 당시 뭐라고 했었냐면, 다만 이 스토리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은 3,250원이다라는 거를 까먹지 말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3,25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정말 하루 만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고가가 4,500원이었어요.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다? 약 30% 이상의 꽤 큰 수익이 하루 만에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 편하게 하시라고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메탈이 끝나게 되면은 또 후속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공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010-2682-0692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후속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또 바로 전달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